안녕하십니까. 9월 23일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역시 문제는 이재명에 대한 단죄였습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징역 2년을 구형받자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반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지지율이 4주 만에 30%대를 회복했습니다. 리얼미터가 에너지경제신문의 의뢰로 지난 19일부터 20일 이틀간 유권자 1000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수행 긍정평가가 30.3%로 집계됐습니다. 현 정부 출범 이후 최저치였던 일주일 전 조사 27%였습니다. 일주일 전 조사보다 3.3%포인트 상승한 수치입니다. 조사 기간 동안 이재명 대표에 대한 검찰 구형이 예상보다 훨씬 높아질 것이다, 이런 전망이 나왔고 조사 기간 이틀 중 둘째 날에 징역 2년이 구형됐습니다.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현실화되면서 지지율이 반등한 것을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체코 원전 세일즈 외교 그리고 응급 의료 공백의 경우 추석 연휴 기간 큰 위험 없이 지나갔죠. 이런 부분들도 지지율 하락 요인을 차단했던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연령대별로 볼 때도 50대를 제외한 전 연령대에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60대에서는 9.9%포인트, 그리고 20대에서는 9.0%포인트로 상승하면서 상승세가 두드러졌습니다. 국정수행 부정평가는 정부 출범 이후 최고치였던 일주일 전 조사 68.7%보다 2.5% 내려간 66.2%로 나타났습니다. 정당 지지도 조사에서는 국민의힘이 2.2%포인트 상승한 35.2%, 더불어민주당은 0.4%포인트 하락한 39.2%를 기록했습니다. 양당 간 격차가 6.6%포인트에서 4%포인트로 줄어든 것입니다. 조심스럽기는 하지만 조만간, 그러니까 20일 이후 실시한 20일 이재명 대표가 징역 2년을 구형받은 그 20일 이후 실시한 여론조사 결과가 나오면 아마 윤석열 대통령의 지지율이 좀 더 상승하지 않을까 전망해 봅니다. 이처럼 이재명 대표에 대한 징역 2년이 구형된 이후 여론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오히려 이재명 수사검사들에 대한 고발을 추진하는가 하면 또 방탄입법에도 속도를 내고 있죠. 하지만 이 같은 검사들에 대한 압박은 이미 구형된 선거법 위반 이재명 징역 2년 이 부분을 거스를 수는 없는 일입니다. 버스는 이미 출발해버렸고 손을 흔든다고 돌아올 수 있는 버스도 아닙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선고를 앞둔 사법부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개딸들은 재명이네 마을 등에서 이재명 선거법 재판 담당 판사들을 겨냥해서 판내기, 판사 쓰레기죠. 판내기가 되면 탄핵하겠다. 뭐 제대로만 된 판결을 내리면 이재명은 무죄다. 이런 글들을 올리고 있습니다.
개딸들은 이미 수원지법 불법 대북 송금 재판부인 신진우 부장판사를 향해서 껍질을 벗겨서 뭐 의자를 만든다 이런 어마무시한 협박성 글을 올리기도 했었습니다. 아직 이재명에 대한 선고가 내려지지 않았죠. 그래서 수위를 높이지는 않고 있지만 아마도 선고 이후에는 대대적인 공세가 예상됩니다. 박지원 의원도 현명한 재판장의 판단을 기대하겠다라면서 재판부를 압박했습니다. 그렇지만 판사들에 대한 겁박은 더 이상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재명의 선거법 위반이나 위증교사 혐의 재판부는 단독 판사가 아니고 합의부입니다. 만약에 단독 법정이라면 판사에 대한 회유나 겁박을 시도해보기도 하겠지만 세 사람의 판사에게 회유나 겁박을 한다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국민적 반발을 불러올 것이고 굉장한 역풍을 맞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고 또 선고를 내리지도 않은 판사를 탄핵을 할 수도 없는 노릇입니다. 판사를 건드렸다가는 자칫하면 민주당이 문을 닫아야 하는 그런 상황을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야말로 지붕을 쳐다볼 수밖에 없는 말 그대로 속수무책 상황에 직면한 것입니다. 이처럼 속수무책 상황에 직면하자 민주당 수석 최고위원이죠. 김민석 최고위원, 김민석 최고위원이 이재명 대표에 대한 정치 테러 가능성을 언급하고 나섰습니다. 너무 엉뚱한 발상으로 최후의 발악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김민석의 주장을 엉뚱하게 똑같은 방식으로 엉뚱하게 되돌려주자면 선거법 위반이나 위증교사 혐의, 법원의 선고를 앞두고 자작극이라도 준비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고 싶습니다. 테러는 어떤 경우에도 있어서는 안 될 일이죠. 그런데 이 시점에서 테러설을 언급하는 것이 분명 무슨 꿍꿍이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하는 말입니다. 김민석 최고위원은 23일 오늘 아침 MBC 라디오 김종배의 시선집중에 출연해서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 교체를 막기 위해서 쿠데타적 계엄이나 테러를 일으킬 유혹을 느끼고 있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이재명 방탄을 위해서 아무 근거도 없는 계엄령 준비서를 제기했다가 지탄을 받았죠. 그러더니 이번에는 근거 없는 테러설을 또다시 유포하고 나선 것입니다. 김민석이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인 지난 18일 기자회견을 자청해서 이런 말을 했죠. 국민의 분노가 임계점에 달해서 심리적 정권 교체가 시작된 초입 국면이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임박해진 정권 교체를 막는 가장, 가장 좋은 방법은 이재명 대표를 포함한 정권 교체의 주자가 될 그런 사람들에 대한 정치 테러라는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계엄이나 테러 유혹을 느끼고 있다고 판단한 근거는 무엇이냐, 진행자가 이렇게 물었더니 지난번 계엄설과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경호처장 비밀 화합이라고 김민석이 대답했습니다. 뚱딴지도 이 정도면 사실 뭐 국가대표급이다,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해서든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피해보려 하는 노력은 가상합니다. 그렇지만 테러설은 계엄설과 함께 김민석의 비정상적인 정신세계를 노출시킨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을 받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대표의 말 맞다나 이 사안은 선거에서 의도적으로 거짓말을 했느냐 안 했느냐 너무나 단순한 사안입니다. 재판에서 당당하게 거짓말이 아니라고 말해놓고 왜 그렇게 안달복달하는지 국민들은 궁금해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